안녕하세요, 전자훈띠예요. 코스트코하면 초밥, 초밥하면 코스트코죠. 초밥은 이렇게 사시미 코너에 가면 쫙 달려있어요. 초밥도 종류와 가격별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 제가 먹을 초밥은 16,990원, 그니까 17,000원짜리 초밥이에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초밥인 것 같기 때문에 샀어요. 막 두세 개씩 집어가는 분들도 엄청나게 많았어요. 욕심쟁이. 아무튼 얘를 가져와 볼게요. 조명이 너무 강해서 동영상이 이상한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구입 후 바로 드시거나 냉장 보관하라고 적혀있네요. 주차장에서 초밥 드시는 분들도 봤는데 이런 이유 때문이었네요. 바로 먹어야 맛있나봐요. 유통기한은 하루도 아니고 6시간으로 엄청나게 짧은 편이에요. 노르웨이산 연어와 국내산 광어 그리고 베트남산 새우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네요. 구성은 연어 10개, 광어 5개, 새우 5개로 이루어져 있고 옆에 있는 건 생강과 와사비 그리고 간장이에요. 초밥 위에 올라가 있는 생선들의 상태는 꽤 괜찮아 보이네요. 저 같은 경우는 와사비를 좋아하지 않아서 따로 덜지 않았어요. 그래도 아예 없으면 좀 그러니까 초밥 안에 없으면 어떡하지 걱정했는데 이렇게 들춰보니 와사비가 조금 들어있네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딱 제가 원하는 만큼이에요. 밥의 양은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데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네요. 새우 초밥은 전혀 비리지 않은 상상했던 그 맛이어서 만족했고 연어 초밥도 비린내가 나지 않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맛이 좋았어요. 하지만 광어 초밥은 뭔가 좀 얇고 맛이 잘 안 느껴져서 좀 실망스러웠어요. 평가를 해보자면 제가 자주 가는 10피스에 12,000원 정도 하는 초밥집이 있는데 기왕 먹을 거 거기서 초밥을 먹겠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엄청 맛있는 고퀄리티의 초밥은 아니지만 17,000원에 20피스라는 점을 높이 사줄만 해요. 보통 회전 초밥집 가면 한 피스에 1,500원 정도 하니까요. 요새 많이 광고하고 있는 저렴한 초밥 무한리필집 이런 데보다는 훨씬 맛있어요. 페북에서 보고 갔다가 유사스시 먹고 나온 기억이 있거든요. 아무튼 가성비가 좋다고 느껴져서 띠슐랭가이드 별점은 3개 주도록 할게요. 싸고 적당히 맛있으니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